묻는 문장, 감탄문은 감탄하는 문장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팁, 명령문, 제안문, 감탄문 등을 쓸 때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. 명령문입니다. 명령, 명령문을 만들 때는 주어를 빼고 동사 원형과 나머지를 그대로 씁니다. 마지막으로 마침표를 찍습니다. 명령문은 공부해라, 씻어라 등등 말 그대로 명령하는 문장이 명령문입니다. 예를 들면 평성, 평서문은 You open the window지만 명령문을 바꾸면 Open the window라고 바꿀 수 있, 만들 수 있습니다. 제안문은 뭐뭐 하자라고 하는 문장입니다. 공부하자, 티비 보자 등이 있습니다. 제안문을 만들 때는 명령문 앞에 let's만 붙이면 됩니다. 예를 들면 Let's play basketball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감, 감탄문은 와, 정말 뭐뭐 하구나 라고 감탄하는 문장을 감탄문이라고 합니다. How는 형용사가 뒤에 오고 명사가 뒤에 오는 경우에는 what을 씁니다. 그리고 감탄문은 how와 what으로 시작합니다. How로, how를 예를 들어 how를 쓸 때는 how long her hair is 라고 하고 what을 쓸 때는 what a cute he is 그런 이렇게 만듭니다. 명령문, 아니, 감탄문 뒤에는 느낌표가 붙습니다. 이상입니다.